이 비둘기의 이름은 비비입니다. 짙은 회색빛의 깃털과 자두빛의 눈과 발을 가진 비비는 도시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비는 오늘도 밥을 먹기 위해 음식을 찾아서 헤맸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가 비비에게 다가와 발길질을 했습니다. 비비는 겁에 질려 허둥지둥 도망갔습니다. 사람들은 비둘기를 매우 싫어했습니다.
소름 끼쳐.
더러워.
감히 인간 근처에 얼씬거리다니. 거만해.
비비는 사람들을 피해서 도망쳤습니다.
사람들의 미움으로 인해 비비의 마음은 슬픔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이후로도 비비는 사람들의 발길질과 비난을 받으며 먹이를 찾아 헤매야 했습니다. 비비의 발가락은 버려진 머리카락과 함께 엉켜지고 비비의 몸은 일반 쓰레기를 먹어서 병이 나고 차의 매연으로 오염되어졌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비비의 몸은 점점 나빠져 갔습니다. 머리카락으로 엉켰던 발은 괴사하여 잘리고 마음과 몸의 병이 커져서 움직이기가 어려워졌습니다. 비비의 몸은 점점 굳어가고 차가워졌습니다. 비비는 슬픔을 간직한 채 영원히 잠들어 버렸습니다.